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는 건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다이어트가 단지 살을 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해 꼭 필요한 과정이니까요. 그리고 다행히도 엄청난 식단 조절 없이도 살을 뺄 수 있는 몇 가지 비법이 있답니다. 자, 그럼 다이어트를 손쉽게 도와줄 방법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째, 충분한 수면이 요술램프 같은 역할을 한다는 사실. 밤에 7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수면이 부족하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아 오히려 몸무게가 늘어날 수 있어요. 둘째, 물 충분히 마시기. 하루에 2리터 정도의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중요해요. 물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포만감을 줘서 간식을 덜 먹게 만드는 데도 좋은 역할을 해요. 셋째, 꾸준한 운동이 필수예요. 꼭 헬스장에 가야 한다는 부담은 내려놓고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짧은 산책부터 시작해보세요. 꾸준한 운동은 신진대사율을 높여 살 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줄이기. 스트레스가 많으면 몸이 지방을 쉽게 싸는 경향이 있어요. 취미를 즐기거나 명상을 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큰 접시보다는 작은 접시 사용하기. 음식을 큰 접시에 담으면 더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어요. 작은 접시를 사용하면 적은 양의 음식으로도 꽉 찬 느낌이 나서 적게 먹게 되죠. 자, 이제 요약해 볼까요? 잠 충분히 자기, 물 충분히 마시기, 꾸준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작은 접시 사용하기. 이 5가지를 꾸준히 실천한다면 건강하게 살을 뺄 수 있을 거예요. 건강한 다이어트란 단지 살을 빼는 것보다도 우리 몸을 소중히 여기고 더 나은 삶을 위한 노력이니까요. 이 방법들을 통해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래요. 화이팅!